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감동 좋은 글, 늙은 남편들의 비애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늙은 남편들의 비애. 어느 할머니의 남편에 대한 푸념입니다. 남편이 집에 안 들어오면 궁금하고, 집에 들어오면 답답하고, 오자마자 자면 서운하고, 안 자고 뒹굴면 짜증나고, 말 안 걸면 짜증나고, 누워있음 나갔으면 좋겠고, 나가있음 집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고, 늦게 오면 열받고, 일찍 오면 괜히 불편하고 신경 쓰이고, 늙은 남편은 이상하고 미스테리한 존재인 것 같다고 말합니다. 동물 사이에서 늙은 수컷은 비참합니다. 평생 적으로부터 무리를 보호하던 숫사자는 사냥할 힘을 잃으면 젊은 수컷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쫓겨나 마지막 여행에서 혼자 쓸쓸히 죽어간다고 합니다. 늙은 숫고양이도 죽을 때면 모습을 보이지 않고, 침팬지도 늙은 수컷은 젊은 것들과 암컷에게 애물단지처럼 왕따 당하며 산다고 합니다. 어느 나라건 늙은 남편을 조롱하는 농담은 넘쳐납니다.
일본에서는 비오는 가을날 구두에 붙은 낙엽 신세로 비유된다 합니다. 아무리 떼어내려 해도 달라붙는 귀찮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실제 인구조사 결과도 씁쓸합니다. 몇 년 전 일본 에히메현에서 노인 3,100명을 조사했더니 여성은 남편이 있는 쪽이 남편 없는 쪽보다 사망 위험이 2배 높았고 남성은 그 반대로 부인 있는 쪽이 더 오래 살았다 합니다. 늙은 남편이 아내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며칠 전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여성의 72%가 늙은 남편이 부담스럽다는 여론조사를 발표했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 그만큼 돌봐야 하는 기간도 늘어날 것이라는 여성 쪽 걱정이었다 합니다. 늘 듣던 말 같은데 남성이 점점 더 내몰리는 느낌입니다. 내 주변의 실화 하나를 소개합니다. 내 지인 A씨는 73세이고 부인 B씨는 67세입니다. 어느 날 B씨가 모임에 갔다가 외출해서 돌아오자 바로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랍니다. A씨는 인사말도 없이 들어가는 부인이 이상하여 B씨의 방으로 가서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며 다정하게 물어보아도 아무런 말이 없이 엎어져 누워만 있기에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 하고 기다리다가 한참 지난 후에 B씨가 하는 말이 다들 싱글인데 나만 싱글이 아니어서 싱글이 부러워서 그런다고 말하며 울더랍니다. 즉 다른 여자들은 혼자 몸이어서 다들 밥 걱정도 안 하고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는데 자기만 남편이 있어서 부자유스럽고 불편해서 그런답니다. 이 말을 들은 A씨는 조용히 방을 나와 자기 방에서 혼자 생각에 잠겼답니다. 퇴직 전까지 아이들 먹이고 가르치고 장가 보내고 하느라 한평생을 뼈가 휘도록 일해오면서 취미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살아왔는데 이젠 아내로부터 막상 버림받게 되는 신세가 되었구나 하는 처량한 생각에 잠이 오지 않더랍니다. 술을 마시며 자신을 달래보아도 누구에게 배신당한 것 같은 감정이 북받쳐 올라 극단적 선택이라도 하고 싶은 심정이 들더랍니다. 다음날 아내 B씨를 앉혀놓고 감정을 달래며 물으니 형식적으로나마 잘못했어요 라는 대답과는 달리 태도가 예전같지 않더랍니다. 이런 얘기를 술자리에서 괴롭게 털어놓는 A씨는 어찌하면 좋으냐고 질문하는데 나 자신도 도저히 이 말에 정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가부장 문화는 이제 여인들에 의해 사라졌습니다. 그 고분고분하고 순박하며 시어머니, 시누이들을 무서워하며 남편을 하늘처럼 받들던 효부시대는 머나먼 전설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아, 늙은 수컷들이 갈 곳은 어디입니까? 그러나 평안한 보금자리가 있는 늙은 수컷들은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매우 현명한 늙은 암컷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를 신경 써서 지키고 그들을 얼마나 잘 섬겨야 하는지를. 따라서 늙은 남편이 생존을 위해 지켜야 할 수칙 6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아내가 부를 때 즉시 대령하라. 둘째, 아내가 말할 때는 경청하라. 셋째, 아내를 우러러보라. 넷째, 할 말이 있어도 입을 다물라. 다섯째, 아내의 귀가가 늦어도 기다려라. 여섯째, 몸과 집을 깨끗이 하라. 상기 에피소드를 웃음으로 승화시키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일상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